무릎이 좀 아프셨는데 알포유를 받으시고 네, 어떤 느낌인지 간단하게 설명 한번 해주실까요?
알포유를 받아봤는데 이 느낌도 되게 좋고요. 그리고 아픈 부위를 깊숙이 들어가니까 아픈 부위도 더 빨리 완화되고 그리고 좀 다리 붓기도 좀 빠지면서 다리가 되게 가벼워지면서 되게 좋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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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꾸준히 받으면 다리 통증이란 그런 것이 더 빨리 완화돼서 좋을 것 같아요.
음, 음, 네.
음. <laughs>
지원장님, 알포유 받기 전하고 받고 난 후 소감 한번 말씀해 주세요.
아, 너무, 너무 개운해요, 지금. 그리고 되게 신기해요. <laughs> 그 느낌이 제일 큰 것 같아요. 되게 신기해요. 빨리 내 주위 사람들한테 이걸 느끼게 해주고 싶어.
음, 네.
같이 공유하고 싶어요. 아, 너무 좋아요.
아까 하체 순환 안 돼서 아팠었는데 지금은
네, 다리 너무 가벼워요, 지금. 네, 지금 너무 가벼워요. 진짜로.
음.
왜 생기 사람이 이걸 하고 나니까 생기가 더 도는 것 같더라고요. 하면 할수록 더 좀 신비롭고 더 깊이 알고 싶고.
네, 네, 네.
예. 그러니까 제가 예, 예,
저 얼굴 발색 톤도 진짜 대구에서 봤을 때는 진짜 약간 정말 많이 누랬었어요. 근데 지금은 완전 톤이 다, 예, 분홍빛으로 살아나셨어요.
예, 지금 좀 많이 바뀌, 예, 예. 그러니까, 예, 그러니까, 예.
예.
그러니까 저는 제 친구를 이렇게 케어를 하다 보니 친구가 지금 거의 100kg 가까이 나가거든요.
어,
그러니까 우울증 약도 한 3년 정도 먹었고요. 근데 진짜 자살 시도까지 했는 친구라서 항상 집안에서 대인 기피증이나 이런 게 심한 친구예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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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네.
그래서 항상 조금 내가 시간이 나면 어디 가자 가자 하고 불렀는데 좀 때마침 알포유를 만나면서 이제 친구를 이제 내한테 시간을 좀 내달라 해갖고 계속 친구한테만 연습을 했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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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그러니까 지금 너무 많이 좋아졌어요. 그게 어제.
음.